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상에서 악플 달기 제일 힘들 것 같은 날인데요. 오늘 같이 보실 연예인은 배우 겸 가수, 가수 겸 배우? 아니면 가수 혹은 배우인 미스에이의 수지님입니다. 네, 이번 컨텐츠는 정말 제대로 눈정화하고 가실게요. 저도 굉장히 설레네요. 네, 그럼 같이 한번 사진을 볼까요? 네, 오늘 사실 악플은 거의 포기했으니까 편하게 봐주세요. 네, 첫 사진부터 구글을 장악해버렸습니다. 와, 진짜 겁나 이쁘죠? 자, 이목구비 어딜 봐도 완벽한 여자입니다. 체형도 여자, 피부도 여자. 아, 좀 너무 여자 여자 하니까 좀 변태 같죠? 네, 여성이란 단어를 쓰겠습니다. 네, 진짜 완전 퍼펙트한 여배우입니다. 이야, 이쁜 거랑 귀여운 거랑 둘 다 하죠. 수지도 보시면은 중안부가 그렇게 짧은 얼굴은 아닌데 그 비근점이라고 하죠. 코가 평균보다 좀 더 위에 있다 보니까 좀 중안부가 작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네요. 그래서 뭔가 귀여운 느낌도 주는 그런 얼굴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없고 그냥 수지를 두고 귀엽다 예쁘다 무슨 수식어가 필요하겠습니까? 진짜 그냥 하나의 작품을 보는 느낌이에요. 예, 이 사진은 좀 더 청초한 느낌을 주죠. 이전에 봤던 사진은 뭔가 다 이제 귀걸이도 있고 단정된 머리에 좀 넌지시 바라보는 그런 것들, 그런 사진들이 많아서 뭔가 좀 섹시한 느낌을 많이 주는 사진들이 많았는데, 이번 사진은 마치 자다 일어난 듯한 헤어스타일, 그리고 얼굴은 적당한 화장. 네, 딱 이게 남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런 장면이죠. 드라마에서 보시면 아침에 여배우들이 일어나면 딱 이런 모습이잖아요. <laughs> 네, 비현실적이지만 남자들은 제일 보고 싶은 그런 사진입니다. 누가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참 사진 컨셉 좋네요. 이야, 이 사진은 또 목걸이까지 완전 여신님이네요. 아, 어쩜 저렇게 사람이 고울까요? 네, 이 사진은 아까 사진과는 달리 앞머리를 덮은 사진인데요. 이제 여사친들이 맨날 앞머리 까고 다니다가 저렇게 앞머리 내리고 등장하면 진짜 심쿵하죠. 네, 지금 딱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구글에서 무료로 이렇게 얼굴 재능 기부를 해주시는 수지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이 사진은 우리들에겐 굴욕적인 청청 패션이네요. 네, 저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듯이 패션에는 문제가 없었죠. 진짜 패완 수입니다. 패션의 완성은 수지네요. 저 수지님의 눈빛이 너넨 이런 거 안 되지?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쵸, 우린 안 되죠. 네, 저렇게 은은하게 미소를 띠고 있는 사진도 참 되게 좋네요. 사실 의상이 굉장히 파격적인 사진이긴 한데 솔직히 얼굴밖에 눈에 안 들어오네요. 모처럼 수지님께서 인사해 주시니까 저희도 한번 모니터를 향해서 손을 흔들어 줍시다. <laughs> 아, 이건 좀 오반가?
와, 진짜 신동엽 개부럽다. 그 신동엽 씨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죠? 옆에 걸어다니는 수지가 있는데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어, 방송 때문에. 와, 저런 코믹한 분위기를 풍기는 신동엽 씨 옆에 수지 씨가 계시니까 또 상대적으로 훨씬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정말 수지만 레전드인 two shot입니다. <laughs> 예. 예. 와, 진짜 수지 같은 여자랑 한 번만 연애해보고 싶지 않나요? 아니야, 연애가 뭐야. 그건 사치죠. 예, 하루만 데이트라도 해보고 싶죠. 아니, 대화라도 해보고 싶어요. 어떤 느낌일까요? 너무너무 두근거리겠죠? 예, 아, 더 보다간 죽어버릴 것 같으니까 빨리 댓글 달러 갑시다. 지금 치사량입니다, 거의. 아, 움직이는 수지를 볼 수 있음에 유튜브 창업주 스티브 첸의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오늘은 악플 없습니다. 하위.